얄리의
BlockChain INFO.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올 한해 암호화폐 시장의 핵심 키워드를 얘기한다면 DeFi와 엔에프티 그리고 아이디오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Initial DEX Offering, 즉 아이디오의 경우 투자자들에게 적잖게 많은 재미를 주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 아리아드네의 아이디오에 참여해보기 위해 리뷰했던 임파서블 파이낸스가 그중 하나입니다. 임파서블 파이낸스는 바이낸스 리서치 출신 DeFi 전문가인 케빈 추가 이끌고 있는데요. 그 덕분에 해시드, 알라메다 리서치, 씨엠에스 홀딩스가 주도한 투자 라운드에서 칠백만 달러를 투자받았었죠. 해당 아이디오 플랫폼을 거쳐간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오픈스왑, 블록톡, 하이스트리트 등 매력적인 프로젝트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여전히 아이디오가 종료되었음에도 매력적인 알오아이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로 진행되었던 오픈스왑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픈스왑은 DeFi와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BSC, 이알씨 이십 등 각기 다른 네트워크의 체인들을 낮은 수수료로 연결하여 단일 탈중앙화 거래소가 제공할 수 없는 DEX 생태계를 개선하고자 하죠. 즉 오픈스왑은 탈중앙화 bridge 메커니즘을 통해 서로 다른 체인에 존재하는 자산을 효율적으로 교환하는 원스톱 DeFi 허브 솔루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픈스왑을 통해 투자자는 가장 낮은 비용의 체인에서 거래하고 장기적으로 farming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시작으로 오픈스왑 메인 프로토콜에서는 BSC 기반 swap aggregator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 인치 프로젝트와 유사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차이점은 일 인치는 탈중앙 거래소 aggregator 솔루션이라는 것이죠. 아무튼 오픈스왑에서는 일 차적으로 BSC 기반 수많은 swap 프로토콜을 묶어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물론 향후 비에스씨뿐만 아니라 다양한 mainnet을 지원하여 multi-chain aggregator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픈스왑을 들여다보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으니 바로 Spot Market Liquidity Queues라 불리우는 유동성 큐입니다. 오픈스왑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동성 큐를 통해 Impermanent Loss, 즉 비영구적 손실 문제를 해소하고자 하죠. 쉬운 예를 통해 설명드려볼게요. 만약 일반적인 DEX 프로토콜에서 비엔비와 비유에스디 조합으로 유동성 공급을 해본다고 할게요. 그럼 엘피를 제공받게 되죠. 하지만 유동성 공급 후 토큰의 가치가 상승 또는 하락 시 손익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유동성 풀에 자산을 공급함으로써 얻게 되는 임시적인 손해를 비영구적 손실이라고 합니다. 물론 유동성 회수 전에 토큰의 가치가 최초 가격으로 돌아온다면 비영구적 손실은 사라지게 되지만 가격 차이가 있는 상태에서 유동성 회수 시 영구적 손실로 바뀌게 됩니다. 유니스왑 등의 덱스에서는 이런 비영구적 손실이 지속 발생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토큰의 가격이 Automated Market Maker, 즉 에이엠엠 모델에 의해 결정되기에 실거래 가격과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픈스왑은 Secure Adapter Protocol, 즉 SAP 기반 현물 거래를 제공하는 유동성 큐를 통해 기존 에이엠엠 스왑을 통해 발생하는 비영구적 손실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즉 오픈스왑에서는 자체 유동성 공급 시스템을 통해 비엔비 또는 비유에스디만을 이용하여 엘피를 제공받기에 비영구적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오픈스왑 프로젝트에서는 자체 발행한 BSC 기반의 OSWAP 토큰이 유통 중인데요. 몇 가지 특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OSWAP 토큰 staking 시 유동성 큐에서 엘피 우선권을 얻게 되는데요. 즉 DEX 이용이 많은 고래들의 경우 OSWAP 토큰을 대량 staking 시 엘피 우선권을 통해 보상을 더 빨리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또한 OSWAP 토큰 staking을 통해 엔에프티가 제공될 예정인데요. 향후 이 엔에프티로 staking 또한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특히 오픈스왑에서 multi-chain swap 기능이 도입되었을 때 엔에프티를 보유해야 노드가 가능하다고 하니 발행량이 적은 트롤팜의 엔에프티 가치가 더 커질 것으로 기대되네요. 그래서 저도 한번 오픈스왑의 유동성 큐를 직접 이용해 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오픈스왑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리고 Launch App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swap, pool, queue 등 다양한 메뉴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Connect Wallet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BSC mainnet이 추가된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동시킬게요. 그 중에서 저는 유동성 큐를 이용해 볼게요. 큐의 Priority Queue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는 비엔비 비유에스디 swap을 큐를 통해 진행할게요. 입금해야 하는 비엔비의 최소 수량은 한 개입니다. 수량을 입력 후 Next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현재 staking을 가능한 swap 토큰 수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그럼 현재 staking 가능한 OSWAP 토큰 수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Staking 수량이 없다면 그냥 Next를 클릭하면 됩니다. 만약 staking 시 엘피 우선권을 얻게 되고요. 그리고 풀을 이용할 기간을 선택한 뒤 Next를 클릭하면 됩니다. Submit을 클릭 후 메타마스크에서 확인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transaction이 생성되면서 큐 유동성 공급이 끝납니다. 그리고 My Queue에 들어가 보면 현재 내 유동성 공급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이렇게 오늘 얄리와 함께 알아본 오픈스왑 프로젝트, 덱스에서 발생하는 비영구적 손실을 유동성 큐를 통해 없애주는 점이 참 메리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를 통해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는 팬케이크 스왑보다 거래 수수료 또한 저렴하고요. 앞으로 이더리움 등 multi-chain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니 어떻게 활용되어질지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이상으로 블록체인 인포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BlockChain INFO.